혹시 우리나라 증여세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평생 힘들게 모은 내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하면 세금 걱정 없이 가족에게 온전히 물려줄 수 있을까요? 오늘 그 아주 전략적인 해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상속 및 증여세 최고세율은 무려 50%입니다. 이건 뭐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높은 수준에 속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말 아무런 계획 없이 있다가는 평생 일군 재산의 절반이 그냥 세금으로 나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사실 그냥 세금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가족의 미래가 걸린 이야기죠. 물론 저희가 오늘 하려는 이야기는 무슨 세금을 안 내는 꼼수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우리의 소중한 유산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명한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알아볼지 한번 볼까요? 먼저 증여세의 아주 기본적인 규칙부터 시작해서요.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간단한 전략, 그리고 점점 더 정교한 방법들을 거쳐서 법인을 활용하는 그야말로 궁극의 전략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어떤 전략이든 가장 기본은 게임의 룰을 아는 것부터 시작이겠죠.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증여할 수 있는 기본 한도, 바로 비과세 공제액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법으로 딱 정해져 있는 비과세 한도입니다. 배우자한테는 10년간 6억 원, 성인 자녀는 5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줄 수 있어요. 여기서 진짜 핵심 키워드는 바로 10년입니다. 이 10년이라는 기간이 앞으로 나올 모든 전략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전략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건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방법인데요. 바로 시간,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10년 합산 규칙을 완전히 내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이가 딱 태어났을 때 2천만 원, 그리고 10년이 지나서 한도가 다시 생기면 또 2천만 원, 그리고 성인이 되는 20살에 5천만 원. 이렇게만 해도 총 9천만 원이 세금 한 푼 없이 그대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9천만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 돈이 20년, 30년 동안 투자가 돼서 불어날 가치를 생각해보면 와, 그 효과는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자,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무엇을 줄 것인가, 그리고 자산의 가치평가, 이 허점을 어떻게 파고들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똑같은 10억 원짜리 자산이라도 무엇을 주느냐에 따라 세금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